서동요는 거짓말이었다? 신라 공주를 이용한 백제왕의 섬뜩한 계획. 가난한 청년 서동이 퍼뜨린 노래 하나. 선화공주님은 남몰래 서동과 밤에 만난다네. 이 노래 때문에 신라에서 쫓겨난 선화공주와 결혼해 왕이 된 남자, 바로 백제 무왕이죠. 국경을 넘은 운명적 사랑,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하지만 이 모든 게 백제 왕실의 정통성을 위한 치밀한 정치쇼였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정사인 삼국사기에는 선화공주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무왕의 왕비는 백제 귀족 사택적덕의 딸이라고만 나오죠. 사람들은 삼국유사에 나오지 않냐며 팽팽히 맞섰는데요. 2009년 결정적 증거가 발견됩니다. 바로 익산 미륵사지 석탑에서 발견된 기록인데요. 거기엔 왕후는 좌평 사택적덕의 따님이라고 똑똑히 새겨져 있었습니다. 삼국사기의 기록이 사실로 증명된 순간이었죠. 그렇다면 서동요와 선화공주 이야기는 왜 만들어졌을까요? 출신이 미천했던 무왕이 당시 최고 혈통이던 신라의 성골 공주와 연결되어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고 백제의 위상을 높이려 한 정치적 술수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한마디로 신라의 정통성을 훔쳐오려 했던 거죠. 국경을 넘은 애틋한 사랑 이야기, 그리고 왕자를 위한 냉혹한 정치적 계산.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가 더 끌리시나요?